오늘 한국사 속의 사랑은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가 된 일본 여인 가네코 후미코와 박열의 이야기입니다. 가네코 후미코는 일본의 아나키스트이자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추서된 일본인 독립유공자인데 첫 번째는 박열의 재판 변호를 담당했던 후세 다쓰지입니다. 독립운동가 박열의 아내로 한국명은 박열의 성의 후미코를 한국어 한자 독음으로 읽은 박문자입니다. 관동 대지진이 일어난 이틀 만에 치안경찰법에 근거한 예비검속으로 남편 박열과 함께 체포되었고 이후 다이쇼 덴노와 히로히토 황태자의 암살을 계획했다는 이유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천황의 명으로 무기징역으로 감형되어 우쓰노미야 형무소에 수감되어 있다가 자살을 했다고 하지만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은 의문사입니다. 그녀는 일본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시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 사에키 후미카즈는 히로시마현 아키군의 사족 집안 출신으로 일본 제국 경찰로 근무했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 외에 다른 여자와 불륜 관계를 맺는 등 가정을 돌보지 않았으며 결국 술과 도박에 빠져 경찰 자리에서 파면되면서 불우한 가정 환경 속에서 자랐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태어난 후미코는 양친에게 인정받지 못했고 출생신고도 안 되어 소학교에 입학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어릴 때부터 호적에 없다고 비국민 취급을 받으며 큰 상처를 입었는데 이것이 후일 후미코가 아나키스트가 되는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후 아버지는 후미코의 이모인 처제와 눈이 맞아 가출하였고 어머니도 다른 남자와 동거하기 시작했습니다. 후미코는 여덟 살 때 어머니를 따라 새 아버지가 살던 야마나시현 기타스루로 갔지만 삼촌과 함께 어머니의 친정이 있는 현재의 야마나시시에서 자랐습니다. 그녀는 아홉 살 때 생부의 여동생이던 고모가 결혼한 충청북도 청주군 부강면에 있던 고모부 이와시타의 집에 맡겨집니다. 사위의 집에 살던 후미코의 친할머니는 후미코를 친손녀로 인정하지 않아 후미코를 외조부의 오녀로 입적시키고 고모와 함께 후미코를 식모처럼 부려먹으며 학대했다고 합니다. 고모부와 고모는 조선 총독부 철도국에서 근무하다 사망사고 책임을 지고 사직한 후 조선에서 지주로 살고 있었는데 이들도 후미코를 조카로 인정하지 않고 정신적으로 학대했습니다. 조선에 와서도 친척들에게 학대를 받자 후미코는 자살까지 생각했으나 우연히 간 조선인 동네에서는 차별하지 않고 똑같은 아이로 대우했고 굶주린 그녀에게 먹을거리를 주는 등 따뜻이 대우했습니다. 당시 조선인들이 일본인들을 좋게 볼 리 없었겠지만 학대받으며 굶주린 어린아이까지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배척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후미코는 조선에서 일어난 삼일 운동을 목격하고 권력에 대한 반역 정신이 일기 시작해 남의 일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감격이 가슴에 솟아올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후미코는 조선인의 처지에 자신의 처지를 투영하여 조선인들의 독립의지에 깊이 공감을 하게 됩니다. 후미코는 조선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왔지만 어머니는 그때까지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 못해 재혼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후미코는 아버지를 다시 만나기도 했지만 아버지는 외가와 짜고 후미코를 돈이 많은 스님인 작은 외삼촌과 강제로 혼인시키려고 했습니다. 이에 반발한 후미코는 학문에 대한 관심이 강해지고 야마나시에서의 생활에 염증을 느끼면서 외가와 헤어지고 천구백이십 년 사월 도쿄로 상경을 합니다. 그녀는 도쿄로 상경한 후 어머니 쪽 친척집에 머물면서 우에노에서 신문팔이와 노점상을 하면서 학업을 이어나갔습니다. 이때 사회주의자들과 교류를 시작했고 일을 하면서 마사노리 영어학교와 연수학관을 다녔는데 삼 개월 만에 그만두었지만 학교 시절 친구의 소개로 사회주의와 러시아 혁명에 대한 책을 접합니다. 후미코는 천구백이십 년 칠월부터 천구백이십일 년 시월까지 여러 직업을 전전하며 사회주의 책과 잡지를 탐독했고 천구백이십일 년 여름 도쿄에 머물던 조선인 사회주의자들과도 교류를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십일월 후미코는 사회주의자들이 모이던 이와사키 오뎅집의 종업원으로 들어가는데 천구백이십이 년 삼월 후미코는 박열과 만나 오월부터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동거남 박열을 따라 박열이 조직한 사회주의자 모임인 흑도회에 가입했으나 흑도회는 구월 사회주의자와 아나키스트들로 분열이 됩니다. 이후 박열, 홍진유, 박흥곤, 신연파, 서상일, 장상중이 함께 조직한 흑우회에 가입했으며 박열과 함께 대담한 조선인이란 운동지를 발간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사월 후미코는 박열과 함께 불령사를 조직했는데 삼월부터 살던 도쿄의 집을 본거지로 정하고 오월 이십칠일에 불령사 첫 모임을 가졌습니다. 대담한 조선인을 현사회라는 제목으로 바꿨으며 후미코는 이 잡지에 계속 글을 실었고 유월에는 당시에 저명한 아나키스트였던 모치스키 가스라와 가토 가즈오의 강연회를 열었습니다. 또 일본의 노동운동가인 나카시니 이노스케의 출옥 환영회도 개최했으나 박열이 이전부터 은밀히 추진했던 폭탄 입수를 둘러싸고 불령사는 점점 갈등이 커지게 됩니다. 같은 시기 흑우회가 해산되자 미야마 하스요와 김중환은 불령사를 나와 자신들만의 잡지를 발행하게 됩니다. 관동 대지진이 일어나자 후미코는 박열과 경찰에 연행되었는데 수사 도중 폭탄 입수 계획이 밝혀지자 일본 당국은 형법 칠십삼 조 대역죄 위반으로 두 사람을 기소했습니다. 당시 후미코는 다이쇼 덴노는 병자이기 때문에 히로히토 황태자를 얕보려 했다고 했지만 실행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수사를 받으며 권력에 대한 후미코의 반감은 더욱 강해졌으며 다른 불령사 동지들을 풀어주는 조건으로 계속 수사를 받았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이월 이십육일 첫 공판에서 조선 예복과 사모관대를 입고 출두한 박열은 이름을 묻는 재판장에게 조선어로 나는 박열이다고 답했고 후미코도 흰저고리에 검은 치마를 입고 박문자라고 말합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삼월 이십육일 열린 최종 판결에서 사형을 선고받지만 박열은 재판은 유치한 연극이라며 재판장을 질책했고 후미코는 만세를 외쳤습니다. 사월 오일 천황이 명하여 무기징역으로 감형되었으며 두 사람이 옥중 결혼을 하면서 후미코는 박열의 호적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후미코는 우츠노미야 형무소로 이감되어 복역하던 중 칠월 이십삼일 향년 이십삼 세에 의문사를 하는데 일본은 후미코의 사인이 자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발표에 의구심을 품은 후세 다스지 변호사와 동료들은 후미코의 어머니와 함께 시신을 확인해 보았지만 사인을 밝힐 수 없었습니다. 일본은 후미코 추모 열풍이 불 것을 염려하여 후미코의 어머니와 동료들을 검속하기도 했는데 법적으로 박열의 아내라 박열의 형 박정식이 와서 후미코의 유해를 모셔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제국 경찰은 유고를 직접 주지 않고 조선의 경찰서로 보냈는데 경찰서에서 유고를 인수받은 박정식은 박열의 고향인 경상북도 문경시에 후미코를 매장했습니다. 박열은 이십이 년 이 개월 동안 복역한 끝에 광복 이후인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석방되었고 한국인 여성과 재혼했지만 이후에도 일찍 죽은 그녀를 잊지 못하고 기일마다 묵상을 하는 등 추모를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 야마나시현 마키오카 소마구치에 있는 후미코의 생가터에 가네코 후미코를 기리는 비가 세워졌습니다. 후미코의 묘는 본래 주흘산에 있는 박열 집안의 선산이 있는 문경읍 팔령리에 있었는데 이천삼 년 박열의 생가가 있던 곳에 기념관을 세우면서 기념관 경내로 이장했습니다. 후미코가 남긴 원고는 구리하라 가즈오가 정리하여 시집과 자서전으로 출간되었는데 영화 아나키스트의 가네코 후미코를 모델로 한 것으로 추정되는 캐릭터를 예지원이 연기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박열을 주인공으로 한 영화 박열이 개봉했는데 가네코 후미코 역은 배우 최희서가 맡아 잘 소화해 호평을 받았으며 대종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 순국선열의 날을 맞이하여 가네코 후미코 여사가 생을 마감한 지 구십이 년 만에 독립유공자로 인정받게 됐고 대한민국 건국훈장을 추서했습니다. 이 훈장은 일본 현지의 친족이 보관했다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후미코 추도식에 맞춰서 추모단체인 가네코 후미코 연구회를 통해서 문경의 박열의사 기념관에 기증했습니다. 오늘 한국사 속의 사랑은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가 된 일본 여인 가네코 후미코와 박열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